안녕하세요. 해피슈즈 남성 정장구두 소개합니다. 놀라운 편안함, 상상 그 이상. 발이 편한 수제화 드디어 찾았습니다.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궁금하시죠? 좋아요 누르고 딱 20초. 해피슈즈 HP 23-681 블랙 정장구두. 천연 소가죽 30년 장인 기술. 발볼 넓어도 무지외 반증도 문제없어요. 발볼 넓게 제작 가능합니다. 끈 조절로 완벽한 핏 선사. 갑피는 물론 내피까지 고급 소가죽 3cm 굽높이. 속키 추가로 자신감 up. 가벼운 outsole, 놀라운 착화감. 국내 주문 제작 2, 3주 소요. 원터치 고무끈 잡아당기면 끝. 정사이즈 추천, 국내 제작이라 품질은 보장. 반전 급하신 분들은 주문 잠시만 참아주세요. 수제화, 꼼꼼함이 생명이니까요. 제작 기간이 꼭 필요합니다. 제작 중 취소 불가입니다. 다음 영상은 더 좋은 제품으로 만나요. 해피슈즈 남성구두였습니다.